오늘 함께 우리 보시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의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여호수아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24장의 말씀을 이제 함께 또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24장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 여호수아가 이제 거의 이제 하나님 부르실 때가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럴 때 이스라엘의 모든 이 지도자들을 불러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 또 그들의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다 불러냅니다. 그리고 우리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게 또 백성들이 다 모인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이 지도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전달하라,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건 제 추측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 권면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이사야가 아니죠. 여호수아가 뭘 이렇게 전해주고 싶어 했던 것일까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 그들의 조상으로부터 있었던 그 역사를 쭉 읊어주는데요. 근데 이게 그냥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역사가 없는 민족은 그 나라 자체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이 나라의 이 시민으로서 우리가 정체성을 갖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뿌리를 알아야 됩니다. 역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역사는 어떤 역사입니까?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던 거예요. 가장 먼저 말하는 게 뭡니까? 우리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을 불러냈습니다. 근데 가장 처음 등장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이 아브라함의 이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그 아브라함의 그 배경이 뭔가요? 우리 2절 말씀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의 아버지죠. 데라. 여러분, 데라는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까? 네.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이 아니라 이 다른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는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조각하는 사람이든가 아니면 뭘 만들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이 아브라함은 어릴 때부터 뭘 보고 경험하며 살았을까요? 그 아버지가 우상을 만들고 또 우상에게 절하고 섬기고 그 우상을 통해서 돈을 벌고 어릴 때부터 그것을 지켜보며 자라왔던 사람이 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도요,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는 늘 가까이 하던 그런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시는 겁니다. 너 네가 살고 있는 그 네 아비지, 네 고향, 네 본토 땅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셨습니다. 근데 이 부르심 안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뭘 보셨던 걸까요?
아브라함이 어릴 때부터 그 우상숭배에 완전히 그 우상숭배에 이렇게 푹 빠진 그런 삶을 살았을 텐데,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앙을 가질 수 없는 그런 배경의 사람인데, 여러분 뭘 보셨을까요? 하나님이 보신 건 없어요. 단지 우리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그저 은혜로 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어떤 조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출난 어떤 이 좋은 어떤 그 신앙의 모습, 그게 없었어요, 여러분. 그저 하나님이 부르신 건 뭐냐면 하나님 자신의 은혜를 따라 은혜로 불러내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내신 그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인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좀 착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뭘 보고 부르셨을까? 나에게 어떤 좋은 점을 보고 부르셨을까? 여러분 죄송한데요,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장점, 우리의 어떤 좀 특출난 어떤 우리의 모습들, 그것 때문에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그 사랑, 그 은혜의 속성 때문에 우리를 불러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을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 앞에 그저 감사, 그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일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 같은 죄인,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 마땅한 이 죄인을 그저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뭘 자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이 부르심에 대해서 뭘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감사와 영광밖에 돌릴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이 사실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은혜, 너희 조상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야. 너희가 뭘 잘나서 그런 게 없어. 다 은혜야. 이걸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여호수아가 또 설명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5절부터 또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조상 때, 이제 족장 시대를 지나서 5절부터 보면 이제 출애굽 시대를 이제 언급을 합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 사건에 대해서도요, 우리 5절부터 계속 말씀을 쭉 살펴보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계속 설명을 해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뭘 하셨는지, 하나님이 뭘 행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표현들이 계속 나옵니다. 우리 보면 보세요. 5절 보세요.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다. 또 애굽의 재앙을 내렸다. 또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한, 우리가 흔히 이제 그 문법에서는 동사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의 어떤 이 일하시는 모습들, 이걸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6절 말씀도 보십시오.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했고 또 바다에 이르게 한 지 애굽 사람들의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 사람에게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금 홍해 사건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홍해 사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그 홍해 바다를 건널 수 있었던 모든 것, 모든 이유들, 애굽 사람들이 죽일 듯 맹렬히 쫓아왔지만 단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홍해를 건너고, 오히려 이 애굽의 군대는 다 그 홍해 바다에 수장되어 버리는 이 모든 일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누가 했냐? 하나님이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출애굽 말씀은요, 보통은 우리가 어떤 의미로 많이 해석을 하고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서 우리는 많이 출애굽기 말씀을 해석을 합니다. 우리 신자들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고 또 마귀 사탄으로부터 해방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이 모든 은혜가, 여러분, 이게 누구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입니까?
저는 5절 말씀부터 딱 보는데요. 이 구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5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보내주신 구원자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심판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또 사탄에 대해서 또 사망에 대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그 모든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것처럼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완전히 옛 삶으로부터 벗어나서 이제 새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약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세례로 이제 해석을 합니다. 이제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이것을 보여주는 일이 무엇인가요? 바로 세례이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이 구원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님의 같은 은혜, 은혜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호수아는요, 우리 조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11절부터 보면, 우리 시간이 없어서 좀 넘어갈게요. 11절부터 13절 말씀을 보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그 땅을 점령하는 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과 이렇게 싸웠죠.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그 아이성 첫 번째 전투를 빼놓고서는 백전백승을 거둬냈습니다. 대단한 일들이죠. 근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일까? 우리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여기 보면 왕벌을 내가 너희에게 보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싸움을, 전쟁을 하는데 이게 왕벌이 이게 우리 여호수아 말씀 계속 보셨지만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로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우리 잘 알잖아요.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들이 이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들과 싸우는데요. 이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태양을 향해서 명령해버리죠. 멈춰라. 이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되는데 해가 이제 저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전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태양아 멈춰라 하니까 해가 멈추게 되고. 이 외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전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모든 싸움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의 삶에도요, 우리 지난 주일에도 그런 말씀을 전했지만 아직 남아있는 이 싸움들이 있어요. 전쟁, 우리의 신자의 삶은요, 휴전이 아닙니다. 전쟁 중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적들과 싸우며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 이 모든 싸움과 전쟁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싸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말씀을 붙들며 우리의 삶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이사야 24장 말씀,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지금까지 너희들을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설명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구원의 은혜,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적 싸움을 감당하게 하시는 이런 일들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혜가, 보세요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모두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구원에 대해서, 우리의 부르심에 대해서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부가 우리를 창세전부터 아시고 택하셨고 은혜로 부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셨으며 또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이 영적 전쟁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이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필요한 일이에요. 어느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좀 거절하거나 소홀히 하게 될 그때 우리의 신앙이 넘어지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 딸아이가 한 2살 정도 이제 걸음마하고 막 아장아장 걸어갈 때 가장 귀여울 때죠. 그 조그만 아이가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같이 길을 걷는데요. 제가 이렇게 손을 잡는데 손을 확 놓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잡으려고 했더니 잡지 말래요. 자기 혼자 걷겠대요. 자신감이 있었는가. 이제 아, 나도 이제 혼자 걸을 수 있다. 근데요, 이 좁은 길이었거든요. 아파트 길이었는데 앞에서 어떤 이 남자분이 강아지랑 산책을 하는데 그 개가 제 뭐 이렇게 정말로요, 요만해요, 요만해요. 아주 그냥 별것도 아닌, 이거 밟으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아주 하찮은 이 개입니다. 그 개가요, 멀리서 이 수아가 혼자 걸어오는 걸 보고 만만하게 봤는지 앙앙앙 이러는데요. 수아가 놀래가지고 막 바둥바둥 거리는 거예요. 그때 제가 다시 손을 꽉 잡아줬죠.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아, 이제 내가 혼자 해도 되겠다, 이제 좀 괜찮다 싶을 그때에 여러분 넘어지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가셔야 돼요. 저는 오늘 말씀 한마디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다 은혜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앞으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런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